안녕하세요. 천안 소담 점집에 만나면 즐겁고 반가운 청화보살입니다. 구독 꾹 눌러주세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오일 신묘일진이고요. 오늘은 토끼 날입니다. 어, 쥐띠분들 먼저 말씀드릴 건데요. 쥐띠분들은 오늘 운세가 토끼와는 극하는 날이라 서로 부딪힘도 많으실 거고요. 조금은 스트레스 받는 날이고요. 답답한 날입니다. 일찍 귀가해서 쉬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구설수도 따르고 시비수도 따르는 날이기 때문에 남과 입으로 다투는 일은 피하시는 게 상책입니다. 소띠분들요. 소띠분들 운세는 오늘은 조금은 안정적인 날이라고 봅니다. 일을 해 나가면서 잘 풀리고 단 조금씩 양보하면서 서로 이해하고 받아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범띠분들요. 범띠분들은 오늘은 누군가에게 시비수가 있을 수 있고 누구랑 부딪히는 수도 있으니 말다툼 같은 거 하지 말으시고 어, 참고 넘기시는 게 이기는 것입니다. 토끼띠 분들요. 토끼띠 분들은 서로 오늘 양보를 너무 하고 미루시다 보면은 어, 일을 그르치고 시기를 놓칠 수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양보하지 말으시고 과감하게 하시고 싶은 일들 과감하게 욕심 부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용띠 분들 오늘의 운세는요. 손재가 따르고 어, 실물수가 생기니 오늘은 어, 금전이 나가는 일이 생길 수 있는 하루이니 침착하게 하루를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성급하게 뭐 하지 말으시고 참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뱀띠 분들요. 뱀띠 분들은 오늘은 하고자 하시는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손해보는 건 없으시니 하고자 하시는 거 서로 존중하면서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말띠분들요. 말띠분들은 오늘은 금전이 나가라는 날입니다. 조금, 조금은 금전을 사용하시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금전이 나가려고 하는데 안 나가려고 움켜만 쥐신다면 더 손해 볼 수 있으니 나갈 때 과감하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양띠 운세는요. 오늘은 양띠분들은 대체적으로 안정적인 운세입니다. 하시는 사업과 성과가 있을 거고 어, 오늘 하루만이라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원숭이 띠분들요. 원숭이 띠분들은 오늘은 어, 왼수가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 격이기 때문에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으시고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사업운은 그래도 조금 나으신 것 같으니 큰 투자는 하지 말으시고 적당히 하시면 훗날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닭띠, 닭띠분들은요. 오늘 십이 관재수가 있으니 남들과 다투는 일, 남들과 입방아에 오르는 일 어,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참고 조용히 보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개띠, 개띠분들은요, 화합하고 배려하고 이해하고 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려고 계획을 세우셨다면 오늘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너무 무리는 하지 말으시고요. 동업자나 협조자가 나타나서 같이 하자고 할 수도 있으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인에도 인연운이 있기 때문에 오늘 좋습니다. 돼지띠, 돼지띠 분들은 오늘 일진이 서로 도와가며 함께 하자는 게 좋습니다. 따라, 따라주고 믿어주고 서로 같이 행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진은 좋으니 사랑도 한번 해보세요. 좋은 인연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일진을 올려드렸는데요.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점사 봐드리니 전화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서 당분간 전화 점사만 보니 전화 많이 주시고 성심성의껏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